자, 이번 순서는요.
네.
맛있는 휴식이 있는 시간입니다. 휴앤맛 코너인데요. 사실 요즘 이제 뭐 회식이다, 뭐 모임이다 해서 많이들 이렇게 같이 식사하는 자리들이 이제 마련될 텐데 대부분 찾는 장소는 정해져 있습니다.
많죠? 네. 네.
고깃집이죠.
고깃집.
예.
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외래종이 혼혈되지 않고 사육된 우리 고유의 소, 정말 영양 만점, 식감 풍부한 한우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한우 정말 먹으면 먹을수록 늘 최고의 매력이 느껴지는데, 자, 한우 과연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자, 함께 만나보시죠.
최고의 육질을 자랑하는 한우 전문 식당. 소문을 듣고 멀리서도 손님이 찾아온다는데 그 맛이 궁금하다 궁금해.
연하고 맛있어요.
따봉입니다.
요리의 정체는 바로 육회. 신선한 쇠고기의 고소함과 부드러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바로 그 요리. 맛의 비결을 찾아 주방으로 가보니 고기를 썰고 있는 사장님 발견.
한우 2 플러스 A 등급에 해당하는 고기로 그 부위는 우둔, 그러니까 이 쉽게 말해서 그 엉덩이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믿음이 가지 않는데 그때 어딘가로 가시는 사장님. 이야, 정말 2 플러스 A 등급 맞네요.
한우의 우수성을 증명해주고 또 널리 보급하자는 목적에서 취급하게 됐습니다. 이 감칠맛도 있고 단맛도 느낄 수 있고 고소한 맛 등등 여러 가지 이 우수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선홍색의 윤기를 띠는 우둔살은 지방이 적고 살코기가 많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제 양념장을 만들 차례. 소금과 마늘, 후추, 참기름, 최소한의 기본 양념을 만들어주고 채 썬 우둔살을 넣고 살살 버무려주고 아삭한 배 위에 올리면 빛깔 좋고 맛 좋은 육회 완성! 육회가 상에 올려지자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빠르게 숟가락을 집어드는데 입안에 퍼지는 육회 특유의 감칠맛! 역시 우리 한우로 만든 육회가 최고죠?
소문 듣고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소문 날만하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입안에서 살살 녹습니다.
된장에 비벼서 이렇게 얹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담백하고 부드럽고 냄새도 안 나고 아주 입에 짝짝 달라붙어요.
입안에서 살살 녹는 다양한 한우 요리가 올겨울 잃어버린 입맛과 건강을 책임집니다.